동네 카페에서 예순일곱 살 박순자 할머니는 매일 오후 두 시부터 인생 상담을 해줍니다. 젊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립니다. 스물아홉 살 직장인이 물었습니다. 상사가 너무 싫어요. 퇴사할까요? 할머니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도 삼십 년 전에 그랬어. 그런데 그 상사 덕분에 지금의 내가 됐지. 서른다섯 살 주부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육아가 너무 힘들어요. 할머니가 손을 잡았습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십 년 후엔 그리워질 거야. 나도 그랬거든. 마흔두 살 사업가가 고민했습니다. 사업이 망할 것 같아요. 할머니는 차분히 말했습니다. 나는 세 번 망하고 네 번째에 성공했어. 실패는 끝이 아니라 과정이야. 할머니의 상담 비결은 간단합니다. 나도 다 겪어봤어. 그래서 알아. 육십칠 년을 살며 겪은 수많은 경험이 최고의 답이 됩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유튜브에서 답을 찾지만 진짜 답은 인생을 살아본 사람에게 있습니다. 경험은 어떤 책보다 강력합니다. 당신 주변에도 인생 선배가 있습니다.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옛 현자의 말처럼 모든 만남이 배움입니다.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